약사님,
감기 아직 안 나으셨어요?
감기가 안 나아서 다른 병원 가서 새로 처방받아왔어요.
처방전 확인해 드릴게요. 어? 같은 성분약을 받아오셨네요. 성분명으로 처방되었으면 바로 아셨을 텐데.
예? 이름이 달라서 다른 약인 줄 알았어요.
전문가도 일반인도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도록 상품명이 아닌 성분명 처방이 필요합니다.
국민의 건강을 지키는 성분명 처방, 약물 오남용을 줄이는 성분명 처방, 건강보험 재정까지 절약하는 성분명 처방.
이 캠페인은 서울시 약사회가 함께합니다.
당신이 있는 곳에 TBS.
네, 손안의 자동차 전문가 스마트 차량관리 인포카 협찬 2시 31분 교통정보입니다. 조금 전 2시부터 동부간선도로 의정부 쪽으로 수락 고가차도 3차로에서는 화재 대비 합동 소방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녹천교부터 노원교까지 15분 넘게 걸리는데요. 훈련은 오후 3시까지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올림픽대로 김포 쪽으로 영동대교부터 막히는데요. 동호대교를 조금 지난 지점 2차로에는 사고도 발생했고 또 청주 영덕간고속도로 청주 쪽으로는 내서 4터널 부근 2, 3차로와 갓길에서 대형 화물차 사고 처리하느라 뒤쪽으로 4km 구간 정체입니다. 내 손안의 자동차 전문가 스마트 차량관리 인포카 협찬 교통정보였습니다.
정치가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 정치권 소식 발빠르게 전달해드립니다. 정치파발마. 아, 오늘 날도 무척 따뜻해졌고요. 정치 파발마들 땀을 좀 흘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개편을 맞아 새롭게 모신 두 분의 파발마를 소개합니다. 근거 있는 자신감, 근자감의 대명사 국민의힘 김예령 대변인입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아, 좋습니다. 두 번째 파발마입니다. 자랑스러운 논산의 아들, 논산시 최초 삼선 시장에 빛나는 더불어민주당 황명선 대변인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논산에서 왔습니다.
네.
황명선입니다.
아, 목소리가 뭐 바리톤입니다. <laughs>
노래도 좀 합니다. <laughs>
<laughs> 네.
근데 어제도 KBS 더 라이브에 보니까 윤희석 대변인 또 박성준 대변인 두 분이 나와서 하는데 두 분도 대변인 다 같은 급의 이제 대변인들이신 거죠?
네네. 네네.
네, 당의 대변인이죠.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보니까 민주당 박성준 대변인이 그 지금 태극기 꽂았는데 지금 같은 태극기 꽂고 나오신 거예요?
네, 같은 태극기 꽂았습니다.
오. 예.
왜냐하면
태극기는 우리나라의 국기잖아요.
네.
야, 이 우리나라 이번 한일 정상회담이나 우리 대한민국의 정체성, 그래서 태극기의 의미, 예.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예. 하여튼 특이해서 제가 여쭤본 거고요. 자, 내년 총선을 앞두고 정치권의 시계가 더욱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주 오늘 이 시간에는요, 여야 정당 입이라고 할 수 있는 대변인 두 분 모시고 여의도 동향 알아보는 시간을 새롭게 수요일마다 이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싸우고 이런 정치 말고요. 각 정당이 어떤 비전을 갖고 나아가고 있는지 묻고 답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자, 먼저 대변인 소개합니다. 국민의힘 김예령 대변인, 지난주 임명장을 받으셨죠. 청취자 여러분께 짤막하게 첫날이니까 인사 좀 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최일구 앵커 제가 참 뵙고 싶었었는데요.
제가 이름을 바꿨어요. 최강일구.
최강일구.
예, 예.
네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드디어 뵙게 돼서 제가 영광입니다.
죄송합니다. 네. 네.
앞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저희 김기현 신임 당대표의 가장 큰 과제가 민생을 챙기겠다. 그리고 내년 총선 압승입니다. 그래서 저도 사실은 어깨가 굉장히 무겁고 부담이 좀 있습니다.
예.
하지만 처음 이제 제가 정치에 입문했을 때 신념이라고 해야 될까요? 되새기면서 당의 입장을 국민 여러분들께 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예. 네, 김 대변인, 제가 짧게 좀 답변을 해주시길 바라고요.
네.
예.
죄송합니다.
저게 길게 좀 얘기하시면은 제가 항상 들어갑니다.
네, 알겠습니다.
짧게 좀 얘기해달라고요.
네, 유념하겠습니다.
<laughs> 자, 뒤에 시간 드릴 테니까.
네, 네,
자, 그리고 저희가 앞서서 근거 있는 자신감 이런 소개를 해드렸는데, 기자 시절에 문재인 대통령 기자회견할 때 자신감의 근거가 뭡니까? 라고 질문해가지고 큰 화제가 됐었잖아요.
네.
그때가 몇 년도였죠?
2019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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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1월 달인가 그랬었죠. 예.
네,
앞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도 소신 발언해 주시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대통령실에 계신 훌륭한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께서 우리 윤 대통령께 소신 발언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다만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하는 데 있어서 방향을 저희 당에서 또 전달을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저도 균형을 잃지 않고 열심히 그 목소리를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 황명선 대변인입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청취자 여러분께.
네, 논산에서 왔습니다. 민주당의 대변인 황명선입니다. 논산하면 딸기의 고장, 젓갈의 고장, 또 훈련소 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합니다.
그렇죠. 예. 논산훈련소.
네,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삼선의 시장을 할 수 있도록 역할을 주셨고요. 정말 감사드리고 그런 만큼 민주당의 대변인으로서 시민과 국민들의 민생과 더 나은 삶을 챙기는 그 역할에 더 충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논산이면 역시 딸기로 유명하잖아요. 젓갈도 유명하다 그러셨는데 딸기 시장님을 삼선을 하셨는데 비결이 뭐예요?
네.
딸기 잘 파니까 <laughs> 삼선이 되더라고요. 딸기빨로 저기 해외 동남아시아도 다 가고 했었습니다.
그래요?
예.
아, 수출하러 다니시고 그랬어요?
그래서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에 가서 딸기를 파는데 그 당시에 누구죠?
딸기 들고 블라디보스톡까지 갔어요?
그 강남 스타일.
기억 안 나면 그냥 그렇다. 예?
강남 스타일.
싸이.
예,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전 세계 아주 휘몰아칠 때 아니, 말이 돼야죠. 거기 가서 그냥 딸기 프로모션 하는데 강남 스타일 노래 놓고 그냥 춤 한번 췄더니 히트하더라고요.
알겠습니다. 예. 오, 딸기로 시장을 세 번 연임하셨다. 예.
그 세일즈 열정 뭐 그거죠.
알겠습니다. 예.
예.
우리 황 대변인님은 중간중간에 논산 사투리도 나오고 <laughs> 신근감이.
교육. <laughs>
<laughs> 자, 여기까지 두 분 청취자들께 인사를 드렸고요. 매주 수요일 날 아주 건강한 토론 저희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저희가 출연료 같은 거는 거의 못 드리는 거 알고 오셨죠? 예, 예.
그렇군요. 네, 몰랐습니다.
자, 예.
네.
자, 본격적으로 토론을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론에 앞서서 먼저 청취자 질문 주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민주당 이탄희 의원의 발언이 화제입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연봉 세계 최고 수준이라면서 국회의원의 반값 월급을 제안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청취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반값 월급 국회의원 자유롭게 보내주시면 간간히 소개해드리고요. 나중에 두 분 추첨해서 조그만 선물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늘 첫날 주제 이걸로 잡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한일 정상회담 평가를 해보는 건데, 한일 정상회담 이후에 여야가 엇갈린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론을 의식해서인지 어제 대통령까지 공식 견해를 내놨는데요. 상당히 긴 연설이었어요. 23분. 먼저 두 분께서 이번 한일 정상회담과 대통령의 대국민 메시지에 대한 양당 입장부터 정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여당 김예령 대변인부터요.
네. 국민 여러분들이나 야당에서 이렇게 비판이 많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많이 걱정들 하시는데요. 사실과 다른 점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제 윤 대통령께서 그 좀 긴 시간 할애해서 직접 그 한일 정상회담의 지향점과 성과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정상회담은 한일 그 양국 관계 14년 동안 굉장히 저희가 경색이 됐었기 때문에 그 것을 좀 풀어보자. 이제 좀 한 걸음 나가야 되지 않느냐. 이제 미래를 생각해야 되지 않느냐. 그런 어떤 중요한 시점에서 그 한일 정상회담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하지만 이제 가장 그 시급한 현안이 이제 안보, 경제, 뭐 외교 이런 점들인데 북한의 핵 위협이라든가 미중 전략 경쟁 그리고 또 글로벌 공급망 위기 이런 그 복합적인 위기 속에서 한일 협력이 지금 좀 필수다 이렇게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를 접어두고 미래로 가자 이런 협의가 이번에는 좀 절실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미래로 가기 위한 회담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고요.
네. 네.
자, 황명선 대변인은요. 민주당 입장은요?
네, 이번에 한일 정상회담 굴욕을 넘어서 굴종 외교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대한민국 제1호 영업사원을 지칭하는 대통령께서 실질적으로 일본의 영업사원의 역할을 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국익도 없고 국민도 없고 또 국격도 없는 이번에 정상회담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자, 미래를 위한 회담이었고 반면에 또 굴욕 외교였다. 상반된 견해를 보이고 계신데 어쨌든 국민의 윤석열 대통령의 결단에 상응하는 일본의 조치가 좀 나와야지만 납득하실 것 같은데 국민의힘에서는 일본 측의 어떤 후속 조치를 기대하고 있습니까?
네, 이제 방금 우리 황 대변인께서 굴종이었다, 굴욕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뭐 야당 입장에서는 또 저희 여당을 그렇게 비판을 하셔야 되는 그런 입장이니까 뭐 그렇게 심하게 얘기를 하셨다고 생각을 하고요. 과연 우리가 이것이 이번에 굴종이었느냐? 네, 저희가 벌써 이제 마침 오늘 보도가 됐는데 내일 일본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 그 3개 품목에 대한 그 수출 규제를 해제한다고 밝혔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와 관련한 그 세계무역기구 WTO 제소를 취하하는 절차를 마무리할 것이고요. 정부가 23일에 관련 법적 절차인 전략 물자 수출 고시 개정에 또 착수를 한다는 그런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화이트리스트 수출 절차 간소화 혜택을 주는 우대국의 복원을 위해서 일본과 협의를 좀 신속하게 저희가 또 추진을 할 예정입니다. 네.
요거는 어제 국무회의 발언에서 장관한테 지시한다고 그랬잖아요.
네네. 네네네.
예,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일본이 화이트리스트 복원에 대한 이야기는 아직 없는 거죠.
네, 아직 뭐 정확한 답변을 하고는 있지 않지만은 신속하게 저희가 좀 협의를 하려고 지금 추진 중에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앞으로 해 나갈 것이다. 일본도 상응한 조치를 해줄 것이다. 그렇게 기대를 한다 이런 얘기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도체와 관련된 3개 부품에 대한 수출 규제라고 있었는데 그걸 풀었다. 오늘 일본이.
네네, 네네.
예. 거기서부터 아마 시작이 되지 않겠냐 이렇게 기대를 갖고 계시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 윤 대통령 방일 성과의 신호탄이다 이렇게 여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민주당의 이제 황 대변인님, 이번 정상회담 결과를 놓고요.
네.
민주당에서는 조금 전에도 말씀해 주셨습니다만 굴욕 외교다 이렇게 평가 절하를 하는데 어떤 부분에서 계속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까?
이번에 강제징용 배상안 묻어진 변제에 대한 우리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의 입장들이 있었는데 가고 나서 정상회담을 하면서 위안부, 지소미아, 독도, 또 오염수 방류, 후쿠시마 수산물 수입, 그리고 초계기 사건까지 쭉 기시다 총리는 과거에 아베 정권의 그 기조를 승계하겠다, 이어가겠다라는 그런 입장인데 그 당시에 외무상을 했거든요. 아주 철저하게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정상회담은 정상회담이고 두 분이 서로 간담회 형태로 하면서도 철저하게 독도 발언이라든가 뭐 후쿠시마 저기 그 오염수 방류라든가 이런 내용들을 정상회담 의제 같지 않는 의제로 간담회 형태로 풀어냈거든요. 아주 철저하게 준비를 했어요. 그러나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우리 대한민국의 국익을 생각해서 또 우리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생각해서 분명한 그런 단호한 입장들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기시다 총리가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그렇죠. 그래서 지금 국민들이 그래서 분노하고 있는 거고요. 그 지금 현재 독도나 그 후쿠시마나 저기 그 수산물 수입이나 그다음에 위안부 합의나 이런 내용들이 이제 간담회를 통해서 이야기가 우리 정부에서 대통령의 입장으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라 그 일본의 NHK나 산케이신문이나 일본 보도를 통해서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들은 철저하게 준비를 한 거예요.
네,
자, 어찌됐든 간에 우리 대한민국의 한일 대통령께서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항의를 지금 우리 정부가 그 일본 언론에 대해서 가짜뉴스를 퍼뜨리는지 아니면 사실관계를 확인해서 국민들은 지금 불편하거든요. 분노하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여기에 대한 정확한 입장들을 좀 이야기를 해줄 필요가 있다.
네. 자, 그리고 어제 기시다 총리가 G7 정상회의에 윤석열 대통령 초청 의사를 공식 밝혔습니다. 우리뿐만 아니라 인도나 호주, 베트남, 브라질 정상 초청이라는 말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김예령 대변인님.
네, 우리 윤 대통령 그 G7 초청이 한일 관계 개선이라든지 한국 경제 활성화에 굉장히 그 좋은 영향을 미칠 거라고 저희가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윤 대통령이 그 4월 한미 정상회담 등을 통해서 한미일 삼각 동맹 강화에 본격적으로 또 속도를 낼 것이기 때문에 이 한미일 정상들이 또 만나는 그런 회담도 성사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여러 면에서 아주 좋은 분위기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황 대변인님.
뭐 큰 의미를 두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뭐 우리 대통령만 있는 게 아니고 각국의 정상들이 있는데 초청했던 의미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고 싶진 않고요. 다만 이번 G7 정상회담에서 참석을 하게 되면 지금 현재 우리 국민들이 분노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역사, 정체성, 그리고 대한민국의 국익, 또 국민, 대한민국의 품격, 국격 이런 부분을 생각해서 정말 책임 있게 이번에 요구할 건 요구하고 그래서 국민들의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그 역할을 책임 있게 좀 해달라.
네. G7 정상회담이 5월 달이죠?
네, 네, 그렇습니다.
일본 히로시마에서 열린다면서요?
네네.
예.
자, 어제 제가 KBS 더 라이브 밤에 보니까 예, 국민의힘은 윤희석 대변인, 민주당에서는 박성준 대변인이 나왔는데 지금 청취자 여러분들 위해서 양당의 대변인단이 어떤 의원들로 꾸려졌는지 그걸 좀 설명을 해주세요. 국민의힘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수석 대변인도 있고 그냥 대변인도 있고 그런데 그걸 좀 짤막하게 좀 설명을 좀 해줘보세요.
네. 지금 총 5사람으로 이제 저희 대변인단이 꾸려져 있습니다. 두 분, 그 강민국 의원 그리고 유상범 의원이 수석 대변인, 그리고 저 김예령 그리고 윤희석, 김민수 이렇게 대변인 3명이 함께 총 5명이 이제 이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민주당은요?
네, 저희는 조금 더 많습니다. 수석 대변인에는 안호영 우리 재선의 국회의원이 지금 하고 있고요.
한 분입니까? 수석 대변인은?
예, 수석은 저희 한 분이고요. 박성준 의원, 기자 출신이죠.
네. 예.
방송 기자. 그리고 김의겸 대변인, 임오경, 그리고 노동계 이수진 의원, 그리고 오영환 의원, 안전재난, 예전에 소방서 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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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한민수, 그리고 저, 또 예, 그리고 노동계의 우리 김현정 대변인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황명선 대변인까지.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 뉴스 보면은 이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말씀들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자, 방송 들으시면서 청취자 여러분들 문자 많이 주고 계십니다. 예. 예, 어제 이 국회의원 연봉 반으로 하자는 제안에 대해 여러분들 어떤 느낌 받으셨습니까? 국회의원 연봉 반값도 많다. 오, 요 황 대변인 이 칭찬하는 문자. 논산의 자랑 황 시장님 응원합니다. 저는 논산 강경읍 사람이에요. 예.
아유, 반갑습니다.
최강19 앵디님 두 분 나오니까 방송이 더 업그레이드 됐네요. 예, 김예령 대변인 문자도 좀 찾아주세요. 자, 두 번째 이야기는 지금 선거구제 개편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총선 앞두고 지금 정계에서 내년 선거구 어떻게 바꿀까 이렇게 논의들을 하고 있는데 총선 앞두고 논의가 본격적으로 시작은 됐는데 어제 50석을 지금 300에서 350석으로 늘리는 거에 대해서 국민의힘에서는 반대의 뜻을 분명히 했더라고요. 예. 자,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는지 먼저 황명선 대변인부터요.
그 선거구제의 정치개혁의 한 일환으로서 선거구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이죠. 여당도 그렇고 야당도 그렇고 서로 입장들이 있는데요. 현행 뭐 큰 틀 속에서 보면 현행 소선거구제에다가 대표성이나 비례성이 확보될 수 있도록 권역별이든 연동형이든 뭐 병렬형이든 뭐 이런 형태로 좀 보자라는 게 양당의 서로의 국회의원들의 입장들인 것 같고요.
네.
다만 당론으로서 이렇게 정리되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게 각각의 의원들의 이해관계가 이렇게 첨예하게 부딪히거든요. 그래서 지금 국회의장께서 전원위를 해서 2주 동안 토론과 논의를 통해서 뭐 의견들을 정리해서 좀 만들 텐데요.
네.
저는
앞으로 2주 동안요.
예. 그래서 저는 정치개혁의 핵심은 실질적으로 이 국회의원의 선거구제도 중요합니다만은 더 중요한 것은 권한이 집중되어 있는 대통령제, 지금 단임제 아닙니까? 5년 단임제인데 4년 중임제로, 그것도 4년 중임제로 할 수 있도록 개헌을 하는 게 저는 또 이 부분까지 논의를 좀 할 필요가 있겠다.
네. 개헌까지 논의를 해봐야 된다.
예.
예. 자, 국민의힘 입장 어떻습니까?
네, 뭐 저희는 오늘 이 시점까지도 반대 입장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뭐 오히려 조경태 의원 같은 경우에는 의원 수가 굉장히 우리가 지금 많다라는 그런 입장까지 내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런 기사도 제가 봤어요. 예.
그렇습니다. 지난 목요일에 이제 최고위원회의 저희가 열었는데 그때 김기현 대표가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민주당이 앞장섰던 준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정상화하자는 거냐. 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요. 어떤 경우에도 의원 수 늘어나는 것 허용하지 않겠다. 이렇게 못을 박으셨습니다.
네.
그 국민적 동의도 없었기 때문에 지금 그 의원 뭐 정수부터 늘리자는 것 저희는 반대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내년 총선에도 똑같이 현재 300명으로 가야 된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입장이시다 이거죠.
네.
저희 당도 뭐 늘리자라는 의견들은 아닙니다. 뭐 다양한 의견들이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저희도 현행 그리고 이제 권역별 대표성이나 비례성을 좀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입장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국회의장께서 여당이든 야당이든 속내음은 다 틀릴 겁니다. 왜냐하면 비례성이나 대표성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결국 의원 정수가 조금 늘어나는 게 바람직하지 않겠는가. 아니면은 의원 세비를 총액으로 정리하면서 그 안에서 의원 수를 그럼 좀 뭐 국민 정서를 고려해서 늘린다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 해법들이 있을 텐데요.
네.
이게 각 당에서 이게 정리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의원 개개인들.
그러나 국민의힘은 당론으로 정했다는 거 아닙니까?
의원 정수 늘리는 거에 대해서는 저희도 동의하지 않습니다.
아, 근데 민주당에서는 300명으로 고정으로 가겠다라는 걸 당론으로 만들었다.
예.
이런 보도는 보질 못했어요.
네, 아직까지 뭐 저희들 거기까지는 논의하지 않고요. 국회의장께서 전원위 개최하는 그 여러 세 가지 안들이 있는데 그 의견 갖고 토론과 논의를 통해서 입장들을 정리해 가겠다 이런.
알겠습니다. 네, 청취자 문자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김예령 대변인한테 왔어요.
네.
기자 출신 김예령님 차분하시니 좋네요. 예. 또 국회의원 반값 연봉 제한에 대해서 아, 듣던 중 옳은 소리다. 이런 문자 보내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근로시간 개편 이 사면 초과 얘기인데 근로시간 개편안을 둘러싼 혼란이 계속되고 있어요. 주 69시간에서 60시간, 이제는 60 플러스 알파까지 나오는데요. 그야말로 뭐 대혼돈의 노동부입니다. 먼저 이번 개편안 둘러싼 논란에 대한 양당 입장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분이 먼저 얘기해 주실래요?
제가 얘기할까요?
네, 먼저 하시죠.
국민의힘부터 할까요? 네, 민주당의 황명선 대변인님.
네.
그 현행 52시간에서 69시간으로 확대한다. 저는 이 그 근로 결국 국가나 정부의 역할의 가장 큰 핵심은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내고 국민의 더 나은 삶을 만들어가는 게 정치권의 역할이고 정부의 역할이다라고 보는 거죠.
네.
그 속에서 우리가 과거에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노동시간은 OECD 평균 국가에 비해서 300시간 정도가 더 많아요. 그러니까 52시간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69시간을 하겠다라는 이야기는
69시간에서 좀 내려왔죠. 네.
처음에 논의했던 그러니까 이 내용 자체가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자체가 굉장히 국민들 입장에서는 또 젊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노동하는 입장에서는 이 노동에 대한 국민의 삶과 관련된 고민들이 없다라는 것이죠.
네. 네.
그런 의미에서 이게 근로시간 개정법이 아니라 이게 과로사 조장법이다. 이렇게 저는 말씀을 드리고 이 법과 관련돼서 두 번째 지적하고 싶은 것은 정부 여당의 태도입니다.
네.
지금 7번 정도 이게 지금 계속 바뀌었거든요. 총리, 장관, 총리, 대통령 다시 또 당으로 가서 그래서 7번 정도 계속 지금 바뀌는 정책.
네.
그러니까 이 정부 정책에 대해서 컨트롤 타워, 조정 기능이 없다라는 게 이게 대한민국의 위기다.
자, 바로 받아가지고, 자, 국민의힘 입장, 정부 여당이 좀
네네.
네.
갈팡질팡한다, 이런 주장이세요?
네. 대통령실과 이제 그 정책을 내는 분들의 그 좀 대화가 좀 더 있었으면 하는 그런 사실 바람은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그것은 유념해서 저희가 국민들에게 더 이상 실망시키지 않도록 할 것이고요.
입장은 지금 정리가 된 거예요. 어떻게 정부 여당이 노동시간과 관련해서
지금 이제 그 의견들을 좀 빠르게
60 플러스 알파로 이제 앞으로 논의 계속한다.
네, 뭐 일단은 아직 조금 약간의 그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고요. 지금 그 현장에 계신 분들과 좀 의견을 청취하면서 빠르게 정책을 다시 한번 재정비할 것입니다.
네.
하지만 아까 그 과로사 조장법 뭐 이렇게 좀 과장을 해서 말씀하셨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좀 이의를 제기합니다. 아까도 그 OECD 평균 그 시간 말씀을 하셨는데 235 정도 저희가 일을 더 하기 때문에 이 전체적인 그 총량제를 생각을 해서 저희가 근로자분들에게 여러 가지 좀 보장을 해주자 이런 취지였다는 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시간상 여기까지만 듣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청취자 문자 한 번만 더 소개하겠습니다. 국회의원 반값 연봉 이런 걸 국민투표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문자 주셨고요. 자, 두 분도 마지막으로 한 줄 평 받겠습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 연봉 세계 최고 수준이다. 국회의원 월급 반으로 깎자. 이탄희 민주당 의원 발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먼저 김예령 대변인부터 해주세요.
한 줄로 하면 되죠?
3,
네.
네.
2, 1.
국민 혈세 되새기며 월급값 하자.
잘했군 잘했어 잘했군 잘했군 잘했어.
첫 한줄평인데 잘했답니다. 자, 이어서 딸기 시장님입니다. 황명선 대변인 해주세요.
일한 만큼 월급 주자.
3, 2, 1.
무능하면 집에 가.
네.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확실하답니다. 예. 저 온에어 불이 꺼졌다가 들어오면 말씀해 주셔야 되는데 오늘 첫날이라 하여튼 자, 두 분 어땠어요, 첫날? 짧게.
저는 사실 제가 이제 라디오 방송에 있었었거든요. 네, 기자로서.
예.
그러다 지금 오랜만에 3, 4년 만에 이렇게 라디오에 왔습니다.
생방을 해보니까 예.
너무 네, 기분이 참 좋네요. 네.
고향에 오신 것 같은 기분이 드셨을 것 같고 황명선 대변인은?
뭐 우리 김예령 대변인하고 같이 있으니까 아주 좋네요. 예, 또 체감을
알겠습니다. 두
저도
해보세요.
분은 오늘 처음 본 거예요?
좋습니다. 네.
국회에서
네, 처음 봤습니다.
예.
자주 뵙질 않고 예.
네네. 네.
앞으로 좋은 시간 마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끝곡은요. 앞으로 두 분 활약을 응원하는 의미에서 PD들이 골랐답니다. 마마무의 넌 이즈 뭔들. 이 노래 아세요? 예?
네, 전 압니다. 네.
<laughs> 자, 예.
춤도 출 수 있지만 참겠습니다.
오늘은 0605 2839 두 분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해 주신 모든 청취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Come on 거기 미스터 Come on 이리 와봐. 천천히 아주 조금씩. 헤이 거기 미소가 예쁜 남자 날 미치게 하는 그런 남자. 몸매도 얼굴도 시선 강탈.
안녕하세요. 환경운동연합 활동가 김예원입니다. 도로 곳곳에서 볼 수 있는 빗물받이, 혹시 그 안을 가만히 들여다본 적 있으신가요? 아마 담배꽁초가 군데군데 쌓인 모습을